도네이션 다 틀었는데? 안 틀었다고? 뭐 안 틀었는데? 찬우란 이름은 검색되는 거 없어요. 도네이션 쏘고 안 쏘고 그런 거 가지고 장난치면은 차단돼요. 자, 내 말 들어봐요. 쌌으면은 저기 그 목록에 도네이션 목록에 떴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친구가 쏘고 확인 안 해봤어? 쏘고, 쏘고 확인 안 해봤냐고요. 몇 시 몇 분에 쐈는데. 아니, 자, 친구들 내 말 들어봐. 이런 걸로 가끔 장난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거는 방송 방해야. 이런 걸로 장난하지 마세요. 검색이 된다. 아까는 검색이 안 됐었는데. <laughs> 어, 그래, 미안해요. 뭘 내 잘못이야. 아까 나왔는데 자기가 못 들은 건데. 아까 나왔어요. 아까 나왔다니까? 지금 또, 또 난리다. 내가 지금 상태가 안 좋단 말이에요. 아까 계속 막 체했다고 막 머리 아프다고 그러고 있었는데 정신이 없단 말이야. 그냥 잠깐 기다려봐요. 다, 못 들었으면 다시 틀어줄게. 근데 뭐 못 들었다고 해서 반드시 다시 틀어주는 건 아니야. 근데 친구가 그거 한다고 하니까 어, 아, 저 반드시 틀어주는 건 아닌데. 자, 아, 또 난리야, 또. 아, 스트레스 받는다, 또. 아. 너네들 내가 체했다고 그러는데 꼭 이래야 되겠니? 아까 분명히 나왔어요. 그리고 매니저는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아니야, 코사슴. 내가 몇 번을 얘기하니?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애들이 몰아붙이는데 매니저는 그런 말 하면 안 돼. 아까 분명히 나왔는데. 이게 종종 쏘지도 않았으면, 않았으면서 쌌다고 하고 거짓말하고 막 그런 친구들이 종종 있단 말이야. 검색해도 안 나오길래 그런 줄 알았지. 찬우 친구는 미안해요. 미안한데 아까 나왔어. 나왔다고 분명히. 근데 다시 눌러놨으니까 좀 기다려요. 그게 왜 협박이야. 매니저가 그러면 돼. 그러면 안 되지. 그만들 해요. 안 그래도 지금 애들이 몰아붙이는데 나도 못 들었는데? 그러면, 그러면 안 되지 매니저가.
나왔는데 못 들은 매니저가 잘못이지. 나왔는데 왜 못 들어 그거를. 그런 데 파는 거 아니야.
나는 오늘 낚시를 했다. 민물 낚시였다. 열 마리를 잡고 어종을 확인했다. 꺽지 음 다음 물고기도 꺽지 전부 다 꺽지였다. 꺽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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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꺽 요리를 해서 먹고 나서 보니 목구멍에 가시가 걸렸다.
지금 이거죠?
세 글자로 목가시다.
자, 들었죠? 아까 이거 분명히 나왔어. 이거 두, 지금 두 번 나온 거예요.
브베
야이 브베 시발년아, 쏘지도 않았으면서 쐈다고 한 거 아닌데 너가 찬우 친구를 거짓말쟁이로 몰아가고 돈에 나오지도 않았는데 나왔다고 거짓말하고 협박하고, 아니 매니저한테도 협박하네.
나왔어요.
한두 번이 아니야 이 새끼. 자기는 협박하지 말라면서 협박.
나왔어요. 허위사실 유포하지 마요. 나왔어. 이제 나왔는데 내가 이제 나왔는지 몰랐지. 내가 정신이 없어갖고. 그만들 좀 하자고. 체했다는데 이, 이렇게 해야겠니? 아까 얘기 다 했으니까 얘기 그만할게. 아까 얘기 다 했기 때문에 그만할게. 그리고 아까 찬우 친구 들었죠? 두 번 나온 거예요. 그래요. 내가 아까 오해해서 미안해요. 종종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쏘지도 않았으면서 쌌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거든. 근데 아까 검색해도 안 나오길래 장난치는 줄 알았지. 미안해요. 응. 찬우 친구 들었대요.
브베 오빠 나 꽃사슴인데 이 씨발 새끼야. 찬우 친구 도네이션 분명 안 나왔는데 왜 나왔다고 억지 부리샤?
어허. 나왔어요.
시발 좆같은 매니저직 때려치고 이 좆같이 못생긴 문어새끼 칼로 찌르고 해외로 도망쳐야겠어요.
어허.
죽어 시발년아.
어허. 사칭.
창석아 이건 아니지. 니가 도네이션 관리 제대로 못해놓고 지 잘못이 아니라니. 그리고 차단한다고 협박까지 하고 이게 뭐하는 짓이냐. 빨리 사과해라.
어허.
진정성 있게 사과하샤 브라보일베.
사과했어요. 진정성 있게 했어요.
사스미는 매니저로서 현명한 대답을 했을 뿐이다. 만약에 방송인이 범죄를 일으켜도 모르는 척 한다는 건 아닌 것 같다.
음흠.
꽃사슴아, 너는 아무 잘못 없다. 기죽지 말고 네 판단에 기죽지 마라. 절대 기죽지 마. 꽃사슴아, 본심을 보여줘라.
어허.
속 시원하게.
어허. 잠깐만.
야이 내로남불 조국 같은 부배병신 새끼야. 너는 시청자들한테 맨날 맨날 협박하지 말라고 했으면서 시청자 친구들한테 거짓말쟁이 몰아가고 협박하고 매니저한텐 맨날 갑질하고 협박하고 미친 새끼 너는 왜 맨날 협박하냐.
어허. 갑질하지 않았어요.
협박하지 마라 병신아.
내가 늘 얘기하지만 이 방송은 다른 방송하고 달라요.
다른 방송에서야 이런 분위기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뭐 매니저가 어 나는 이런 생각인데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이 방송은 그게 아니야. 매니저 한마디 한마디가 엄청 큰 영향을 끼쳐요. 그래서 그래서 매니저들이 많이 해임이 된 거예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른 방송하고 다르다고.
지랄하고 자빠졌네. 네 방송 매니저들은 행동거지가 이상해서 잘린 게 아니라 네 편 안 들어서 네가 직접 자른 거잖아 머머리 새끼야.
어허. 그게 잘못이에요. 큰 잘못이에요. 그게.
진짜 양심이 있다면 가슴에 손 얹고 생각해라 좆방맹이야. 여태 네 매니저들은 다 좋았는 니가 다 자른 거야.
어허, 아니에요. 잘못들 했기 때문에 해임한 거예요.
꽃사슴 매니저는 매니저들보다 착하고 진정성 있고 좋은 매니저다. 꽃사슴을 해임하면 너도 촛불혁명에 의해 퇴진될 거다. 꽃사슴 협박하지 마라.
어허.
우리 꽃사슴 매니저는 다른 병신 매니저랑 다르다. 차잔도 안 주는 착한 매니저다. 나쁜 놈아.
방송하는 사람을 챙겨주지 못할, 못할 것 같으면은 매니저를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왜 권한을 나눠갖고 왜 방송하는 사람을 안 챙겨줘? 그러면 안 되지. 그럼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매니저 볼 자신이 없으면 안 하면 되는 거야. 그 얘기 그만해요. 내가 해임한다고 안 그랬어요. 해임할까? 그만들 해요. 해임한다고 안 그랬어. 그러니까 내 말 들어봐요. 권한을 나눠 가졌어. 매니저가 뭐야? 권한을 나눠갖고 채팅창 관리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방송하는 사람을 챙겨주지 못할, 못할 것 같으면 그 권한을 뭐로 나눠 갖고 있냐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당연히 챙겨주지 않으면은 할 자신이 없으면 안 하는 게 맞는 거고. 그만들 해요. 무슨 소리들 하고 있는 거야. 어? 그러면 그 나눠 가진 권한은 뭔 권한인데? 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만들 해요.
창석아, 왜 너 방송이 다른 방송들과 분위기가 다를까? 그 오랜 방송 기간 동안 너가 만들어온 업보라고 생각 안 해? 어디서 비교질이니?
어허.
매일 시청자와 하는 시간 약속을 어기는 스트리머도 다른 방송과는 달리 너밖에 없단다.
내가 무슨 얘기했죠? 어쨌든 그 방송하는 사람 챙겨줄 자신이 없으면은 안 하는 게 맞다고 얘기를 한 거야. 그게 핵심이야. 왜 자꾸 이상한 얘기들 해. 지금 너네가 부추기고 있는 거야. 내가 해임한다고 그랬어? 해임에 해자도 안 꺼냈는데? 응? 매니저가 그러면 안 되지. 한마디 한 건데. 어쩔 수가 없어. 지금 이런 상황에서 지금 나를 난처하게 만들었는데 그 한마디로 매니저 한마디 한마디가 영향이 크단 말이야. 난처하게 만들었는데 바로 얘기를 해야지. 나중에 얘기할 수도 없어. 어?
나중에 언제 얘기해? 바로바로 얘기해야지. 해임할까 하고 협박했다고? 그거는 아까 방금 한 거지. 너네가 하도 지금 몰아붙이니까 너네가 계속 해임 얘기를 하니까 내가 나는 해임 얘기 하지도 않았는데 너네가 자꾸 꺼내니까 그러면 해임할까 그런 거 아니야. 그만들 하라고. 아 진짜 너무들 하네 진짜. 체해갖고 배 아프고 머리 아프다 그래갖고 방송을 종료할까 그러고 있는데 씨 아주 진짜 너무들 하네 진짜. 아, 아, 내 팔자야. 아,
친구들 안녕. 나 응원해줘서 고마워. 근데 나는 괜찮아. 안 잘려 절대. 크크크 창석이가 내 불고기 맛을 이미 알아버려서 한 달에 두 번.
이상한 말 그런 드립 하는 거 아니에요. 할게요.
This D J is so funky, man.
꽃사슴입니다. 브베님 죄송합니다. 여러분들도 어그로 자제 부탁드릴게요.
브베형. 자코야. 브사모의 열혈회원. 아니 보자 보자 하니까 형 진짜 너무한 거 아냐? 꽃사슴이 잘못했다 쳐도 왜 계속 해임하네마네 협박하면서 화내는 거야? 꽃사슴이 죄송하다고까지 했는데 그냥 덮고 넘어가야 하는 거 아냐? 십팔 칼.
꽃사슴한테 뭐라고 한 게 아니고 얘네들한테 뭐라고 한 거지. 꽃사슴한테는 아까 한마디 한 게 다야. 아까 매니저가 그러면 안 돼. 매니저가 그러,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아까 분명히 나왔는데 왜 못 들었다고 해. 그, 그 말이 다야. 나머지는 애들한테 한 얘기지 꽃사슴한테 한 얘기가 아니고. 나는 해임 얘기 꺼내지도 않았는데 자꾸 뭐 해임한 뭐 어쩌든 뭐 해임하면 안 된다 뭐 해임한다는 말도 안 했는데 그러니까 왜 자꾸 해임한다고 그러는 거야? 뭐 자꾸 그런 얘기 하는 거야? 진, 진짜 해임할까? 그러면 그렇게 얘기한 거지. 애들한테 얘기한 거지. 꽃사슴한테 얘기한 게 아니고. 무슨 얘기들 하고 있는 거야? 아 진짜 너무들 하네 진짜. 아주 피도 눈물도 없는 애들이네 진짜. 어? 아프다는 사람한테 이렇게 해야 되니? 아 이제 정남이 떨어져 진짜. 아, 아, 내 팔자야 진짜. 팔자가 뭔 놈의 팔자가 이런, 이런지 아주 개 같은 팔자야. 아주 개 같은 팔자. 아 진짜 거지 같은 팔자네. 아.
너 따위가 왜 꽃사슴 매니저한테 훈수냐? 매니저는 인간도 아니냐? 이거 완전 웃긴 놈이네. 해임할까? 해임할까? 이거 지가 뭐라도 되는 놈인 줄 아네. 야, 이 씨박새끼야. 정신 차려라. 페류나 주제에 쯔쯔.
미친년아 해임할까? 이 새끼 또 매니저 해임으로 시청자 협박하네 미친년이. 도라이년아 너가 그따위로 갑질 협박하니까 시청자들도 너한테 협박하는 거야. 이번에 꽃사슴 해임하면 너의 민심은 나락으로 떨어질 거다.
도대체 뭔 얘기하는.
여러분 꽃사슴 업해주샤.
너네가 얘기, 여, 너네가 자꾸 얘기를 꺼내갖고 왜 자꾸, 내가 지금 몇 번째 얘기하니? 너네가 자꾸 해임이니 뭐니 자꾸 난 그런 얘기 하지도 않았는데 너네가 자꾸 얘기하니까 왜 자꾸 그런 얘기해? 어? 그러면 너네 말대로 진짜 해임할까? 그랬잖아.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그만대로 하라니까 자꾸 말을 안 듣네? 아휴, 진짜 피도 눈물도 없는 것들이네, 진짜. 아휴.
매니저 해임할 거면 꽃사슴 매니저 친구 말고 이공일육이나 보노보노 해임해라. 그 두 매니저는 아무 말도 안 해도 책임지고 시청자들을 괴롭히는 악덕 매니저고 꽃사슴 친구를 지킵시다.
아니에요.
여러분 꽃사슴 친구 우리가 지켜줄게. 꽃사슴 화이팅.
꽃사슴 친구 매니저 하기 싫으면 열사해보는 거 어떠샤. 독립운동가인 윤관순 열사처럼 위대한 열사가 될 수 있샤. 저런 전생에 이완용이었던 새끼를 유튜브에 조자내는 운동하샤. 열사분들도 브베 조자내기 운동을 합시다. 모두 디같이 꺼져.
너네 나 내, 오늘 막 스트레스 많이 받아갖고 병, 병 나갖고 내일 방송 못 열길 바라는 거지?
넌 체하고 몸 안 좋고 시청자들이 몰아간다고 너 억울한 것만 얘기하고 막상 너가 다른 스트리머들과 달리 맨날 지각하고 친구들 약속 안 지키는 것에 대해선 미안해 하고 어물쩍 넘기잖아. 제대로 사과해봤어? 너가 비교할 입장이니.
아까 사과하는 거 봤잖아요. 찬이 친구한테 몇 번씩.
오빠 뭐
왜 넌 매일매일 아프냐? 아픈 게 무슨 면죄부냐? 아프면 시청자가 널 이해해줘야 돼? 그렇게 아프고 하기 싫으면 방송하지 말라고 병신아. 네 아픈 거 어쩌라는 거야 병신 새끼야. 너 뒤지는 거 누가 알아주냐?
어허.
아프다고 하는 거 한두 번인가.
아픈 사람한테 이렇게 해야 하니? 아프기는 뭘 아파 시발놈이. 그리고 뭐? 정남이가 떨어진다고?
어허.
시발놈아 방송 접어. 그러면 시청자들이 하루에 수십만 원씩 후원해주니까 눈에 뵈이는 게 없지?
어허. 음, 이상한 말.
꽃사슴도 만원 눈치 보며 줘야겠냐?
어허.
피도 눈물도 없냐고? 피도 눈물도 없는 건 한창석 당신이겠지. 아버지 돌아가신 날에 장례식장도 안 가고 방송 켜서 돈에 땡긴 너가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이지. 당신 그따위로 살면서 시청자한테 피도 눈물도 없다고 한다고? 내로남불.
어허.
몇 번씩? 몇 번을 잘못해도 사과만 몇 번씩 하면 없던 일이 되는 건가? 사과할 생각을 하지 말고 사과할 일을 만들지 마.
어허.
너가 잘못하는 건 눈에 보이지 않고 시청자들이 너 몰아가고 괴롭히는 것만 보여? 자신이 뭐가 잘못된 건지 몰라.
아까 얘기했죠? 분명히 나왔는데 그 친구가 못 들은 거야. 분명히 나왔는데 그 친구가 못 들은 거고. 근데 짰다고 하니까 내가 이름을 검색을 해봤어. 근데 검색을 했더니 검색이 안 되더라고. 그래갖고, 응? 그래갖고 장난, 장난하는 줄 알았지. 검색이 안 되길래. 그래갖고 검색이 안 된다. 장난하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나중에 검색이 되더라고. 그리고 미안하다고 했잖아요. 그거를 어쩔 수 없는 상황이지. 내가 무슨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을 내가 뭐 억지로 뭐 만들어갖고 내가 얘기하기라도 했니? 어쩔 수 없었잖아. 검색창에 오류가 생겼는지 검색이 안 됐고, 저 친구도 나온 거 못 들은 거고.
아니, 이딴 거 가지고 스트레스 받으면 넌 이거 아니면 뭐 먹고 살 거냐? 지가 이딴 식으로 컨텐츠 만들었으면서 자업자득 아니냐?
어허.
병신찐따 새끼, 개같은 년아, 아프면 병원 쳐가라고 미친년아, 그것도 사정이 있어서 못 가는 거냐?
어허, 이상한 말. 내가 이래서, 이래서 매니저 임명 안 하는 거예요.
지랄 염병하네.
매니저 임명하면 뭐 할 건데? 어? 이제 앞으로 매니저 임명을 안 할 생각이에요. 너무 힘들어. 어, 한번 이런 일 있을 때마다 아주 그냥 수명이 그냥 팍팍 줄어드는 거, 그냥 수명이 몇 년씩 줄어드는 것 같아. 스트레스 엄청 받아요. 응? 매니저 임명하라고 하지 마세요. 앞으로 매니저 달라고 하지 마. 응? 내가 매니저 해임하겠다고 했니? 어? 해임하겠다고 했어? 나온 거 왜 못 들었냐고 그랬잖아. 나왔는데 왜 못 들었다고 그러냐고 그랬잖아. 그렇게 말하면은 어그로 끌린다고. 그 말밖에 더 했어? 왜 난리들이야. 스트레스 받게. 해임 얘기는 너네가 꺼냈지. 나는 하 꺼내지도 않았는데. 스트레스 받아서 매니저 임명하겠니? 이래서? 이제 앞으로 매니저 임명은 없어요. 물론 뭐 지금 열심히 해주는 매니저들이 있긴 있지만 그 매니저들한테는 이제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음, 고마운 마음을, 고마운 마음이고 고마운 마음을 전해요. 그리고 근데, 근데 앞으로 매니저 임명은 없어.
너무 힘들어. 이런 일 한번 있을 때마다. 앞으로 뭐 매니저들이 활동을 안 한다고 하더라도 나는 앞으로 매니저 임명을 안 할 거야. 너무 힘들어요. 너무 스트레스 받고. 뭐라고요? 다 자르라고? 다 자를 필요는 없고, 열심히 하는 매니저들한테 그건 미안하지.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간질 하지 마, 이씨. 내가 열심히 하는 매니저들한테는 고맙다고 했지, 내가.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게 생겼잖아, 지금. 아, 진짜 아주.
브베형 요즘 돈 많이 버신다고 시청자들한테 막막하시네요. 매니저들도 방송 켤 때마다 얼마나 고생하는데 하나도 챙겨주는 거 없으면서 맨날 방송 켜서 힘들다고 처절기 나하고 맨날 아프다 하고 아프면 그날은 방송 쉬든가 지먹알통화.
어허.
모기 때문에 다리가 난리라고? 칠 일 전 졸려서, 육 일 전 피곤해서, 오 일 전 배불러서, 사 일 전 짜증나서, 삼 일 전 화나서, 이 일 전 몸이 아파서, 일 일 전 눈이 아파서, 오늘 모기 물려서 뼈가 부러져서? 뭔 몸에 고통이 이리 많아?
어허.
핑계도 많아?
이상해요.
불필요한 소방서 논란에다 매니저 논란까지. 방송 복귀하고 아주 가지가지한다. 이제 곧 두 시다 되어가는데 또 슬슬 매실주 스타 오고 졸다가 방송 종료할 것 같은데. 그놈의 몸 상태 시발 그놈의 몸 상태 시발 그놈의 몸 상태 시발 그놈의 몸 상태 시발 그놈의 몸 상태 시발.
어허.
펑.
어허.
닥쳐 병신아. 맨날 미안하다 어쩔 수 없다. 언제까지 그 얘기로 얼렁뚱땅 넘어가려 하네. 칼? 칼? 시발엠창 인생 브라보 일베 새끼 칼로?
어허, 이상한 말. 어허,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에요?
푸슉푸슉 찔러 죽여버리고 싶다.
어허.
배불뚝이 불러서 건방져졌네.
어허, 이상한 말.
시발 새끼야 눈 착하게 떠라.
어허.
뱀눈깔 새끼야 꼭 뒤졌으면.
어허, 이상한 말.
지 행동 탓에 욕먹다 보니 몇 없는 매니저들이 네 편 들어달라고 투정 부리는 것 같다. 내 편 들어달라고 사람들한테 징징거리지 말고 사람들이 알아서 네 편을 들게끔 행동을 해라.
당연히 내 편을 들어야 돼요.
다른 방송과 달리 시청자들과의 약속도 안 지키면서.
방송하는 사람 편 들고 싶지 않으면 매니저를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죠. 뭐하러 권한을 나눠 갖는데 권한을 나눠 갖는 이유가 뭐야? 매니저를 지켜주기, 아, 매니저를 지켜준대. 그 방송하는 사람 지켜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스트리머를 지켜주기 위해서.
매니저들한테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고? 너는 매니저들한테 받기만 했지 주는 건 없잖아 병신아. 야, 니들 매니저 브베가 니들한테 뭐 챙겨주는 거 있었냐? 나라면 명절날 매니저들한테 명절 선물은 챙겼을 거다.
어허.
마흔두 살 처먹고 뭐냐.
음흠.
브베님 방송에서 존댓말하겠다고 하지 않았나요? 이제 돈 좀 벌었다고 다시 반말 방송하시나요?
어허, 그렇지 않아요.
반말 찍찍거리고 욕설 해대는 거 듣기 힘드네요. 예의 좀 갖추시죠.
어허.
주인 따라 매니저 개들도 반말로 지저대네요.
그런 드립 하는 거 아니에요.
너가 해오던 것들을 봐라 창석아. 사람들이 다 너 싫어해. 동정하는 사람들을 팬이라고 생각하니? 맨날 약속도 안 지키고 방송 시간에 잠자고 도와주는 매니저들 개취급하는 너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그렇게 억울하셔?
어허, 이상한 말.
찌질이.
넌 인간이 싫어하는 모든 요소를 가지고 있는 놈이야. 나태함, 뻔뻔함, 거짓말, 오만방자, 변명, 무책임함 등.
어허.
몸 상태가 왜 매일 족같냐? 방송하는 걸 직장에 비교했으면 근태는 똑바로 해야 할 거 아냐. 약속조차 못 지키는 개 같은 새끼가.
이상해요.
허니레몬 사건 때 욕을 처먹을 만큼 처먹었으면서 이번에도 또 매니저 일로 지랄하네?
어허.
감사의 마음을 따로 표시라도 해봤냐? 명절 선물 줘봤어?
음흠.
지읒도 없는 너 도와준다고 개고생하는 사람들한테 고맙다고 해라. 지금 당장 모지라고 못되어 처먹은 새끼야.
어허.
매니저한테 자기 편 들어주려고 하려면 혜택이라도 주던지 개뿔 열정 페이로 돈 한 푼 안 주고 부려먹으면서 병신새끼가 매니저들한테도 꼬박꼬박 도네이션 받고 도네이션도 많이 해준 친구한테만 매니저 줬으면서 진짜 개쓰레기네 시발년이.
어허. 아니에요.
안녕 요한이샤. 너무 어이가 없샤. 매니저 가무조건 스트리머 편. 스트리머가 잘못하면 잘못된 걸 알려줘야지. 땅떡 친구는 지금 언론 탄압과 비슷해.
어허.
독재자 그 자체야.
그렇지 않아요.
자기에 대해 무조건 찬양하게 하는 저기 북쪽 돼지랑 뭐가 달라. 뽀뽀 쪽쪽 요한 놀림 시발 시발.
어허. 이상한 말. 그렇지 않아요.
이상한 건 한창석, 당신 정신 상태지. 시청자들과 약속도 안 지키고 이렇게 욕먹어서 하루 일당 채우면 되는 거야? 너는 브베 친구들이 만만해? 방송 분위기가 다른 것처럼 다른 스트리머들이랑 달라.
어허.
당신 비정상이야.
어허.
기본이 안 됐어.
음흠, 그렇지 않아요.
브베를 맹목적으로 지켜주는 매니저나 헌법적으로 탄핵된 박근혜의 석방을 주장하는 박사모나 조국 임명을 무조건 지지하는 대깨문이나 자기들은 옳다고 하지만 건전한 제삼자가 볼 땐 서로 다른 게 하나도 없어.
어허! 어허. 어허.
매니저라도 스트리머가 잘 되려면 직언도 할 줄 알아야 해.
브베 방송은 달라요. 자, 친구들. 저기 뭐냐. 아, 오늘 지금 내가 몸 상태가 급격하게 안 좋아져갖고, 아까 안, 아까도 막 체갖고 안 좋은 상태에서 지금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 지금 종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미안해요. 이해들 하죠? 오늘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 오늘. 아. 방종송만 듣고 잘게. 미안해요. 오늘 내가 너무 몸 상태 너무 안 좋아. 최악이야, 최악. 잘 자요. 미안해요. 내일 봐요. 지금 막 몸 너무 아파, 몸이. 방종송만 듣고 갈게요. 미안해요. 아, 지금 막 쓰러지기 직전이야. 아, 방종송 들을 기운도 없다, 사실은. 너무 안 좋아. 다들 잘 자요.